오늘은 차돌 된장찌개를 만들어 봤어요. 먼저 양파 1개를 크게 크게 잘라주세요. 애호박도 잘라서 넣어줍니다. 밑부분을 잘라서 도마에 붙이면 안전하게 자를 수 있어요. 팽이버섯과 느타리버섯도 밑동을 잘라서 준비해줍니다. 가스에 불을 켜고 기름을 조금 두른 다음에 집된장 2스푼, 시판용 된장 반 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볶다가 물 700ml를 넣어주고 팔팔 끓으면 양파, 애호박, 버섯을 차례대로 넣어주세요. 미리 준비해놨던 느타리버섯과 팽이버섯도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1큰술, 매운 고춧가루 반 큰술을 넣고 파로 향을 내며 마무리합니다. 우삼겹이나 차돌박이를 넣어주면서 샤브샤브처럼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